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첫째 주 김포신문 뉴스룸. 성난 민심 근조 김포시의회, 세비 반납하고 전원 사퇴하라. 김포시의회가 파행 육 개월을 맞이하며 끝날 줄 모르는 평행선을 걷고 있다. 시의회 만행에 지친 시민들은 근조 화환을 보내며 질책하고 있다. 또한 각계 단체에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시의회의 파행을 지적하며 의견들을 쏟아내고 있다. 김포시 공무원 노동조합은 지난달 이십육 일 성명서를 발표하고 김포시의원은 즉각 세비를 반납하고 전원 사퇴하라고 강하게 비판하면서 지난달 이십구 일 의회를 방문해 김종혁 시의장과 배강민 부의장을 만나 항의하고 성명서와 공무원들이 올린 내부 게시판 의견을 전달했다. 한편 시의회가 반년이 넘도록 정상화되지 못한 이유에는 의원들의 자질 문제와 함께 다음 공천을 받기 위한 잘못된 치적 쌓기가 원인이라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다. 도시 브랜드 상승, 과학고 유치로 이어간다. 최근 연세대 에스더블유 중심대학 사업단과 함께 에이아이, 에스더블유 자율교과목 개발을 시작하며 학교 교육과 연계해 에이아이, 에스더블유 프로그램 운영을 추진하고 있는 시가 최근 교육발전특구로 선정돼 국비 백억 원을 확보한 데 이어 신규 과학고 유치에 있어 최적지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최근 도시 브랜드가 크게 급증한 시는 평균 연령 사십이 점 일 세로 십칠 세까지의 아동인구 비율이 십팔 점 이 퍼센트로 전국 대비 사 점 칠 퍼센트포인트가 높은 젊은 도시다. 아이들이 많은 만큼 교육에 대한 관심도가 높은 데다 특히 에이아이, 에스더블유 분야 미래인재 육성에 집중하고 있는 김포의 과학고가 유치될 경우 지산학 완전체가 구성될 수 있는 최적의 입지라는 것이 관계자들의 공통된 시각이다. 김포 자원봉사자의 날 맞아 봉사자 구십칠 명 표창. 김포시 자원봉사센터가 지난달 이십육 일 김포아트홀에서 자원봉사자의 날을 맞아 제이십칠 회 김포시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다. 센터는 시민과 함께 자원봉사로 통하는 행복도시 우리 김포라는 슬로건으로 진행된 이번 기념식에서 자원봉사자들의 헌신과 노고를 이어온 구십칠 명의 자원봉사자와 네 개 단체의 표창과 인증패, 감사패를 수여했다. 한편 김포시 자원봉사센터는 올해 코로나십구로 중단된 참 좋은 사랑의 밥차, 가족봉사단, 사랑의 집수리 활성화를 위해 사업을 추진하고 자원봉사자의 전문 역량 강화와 자긍심을 높이기 위한 김포시 자원봉사자대학을 개설해 본격적으로 운영을 시작했다. 감사합니다.